여자란 이유로 차별하던 세상을 과학에 대한 나의 의지를 결코 꺾을 수는 없었어. 꾸준한 연구와 실험 끝에 방사능 물질들을 발견했죠. 계속된 연구로 노벨상도 받았죠. 어려운 환경 속에 힘들기도 했지만 열심히 공부했지. 배우고 또 배웠지. 난 포기하지 않아. 절대 난 멈추지 않아. 세상에 뭔가 도움이 되고 싶어. 방사능 물질 연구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죠. 계속된 연구 속에 노벨 화학상도 받았죠. 두 번의 노벨상을 받은 최초 여성 과학자가 됐죠. 세상을 향한 내 열정이 만든 결과물이죠.
X선, 감마선 같은 방사선은 눈에 보이지 않는 빛 에너지죠. 또한 라듐, 폴로늄 같은 방사성 물질을 발견했죠. 이런 물질들은 오늘날 암을 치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우리를 비추는 빛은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죠. 하지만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빛 에너지는 너무 많죠.
지칠 줄 모르는 용기, 당신의 탐구 정신 놀라워. 모든 여성들에게 용기를 준 위대한 과학자 마리퀴리.
과학은 위대해, 여성은 위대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과학의 세계. 놀라운 과학의 세계.
수소, 헬륨, 리튬, 헬륨, 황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황, 염소, 아르곤, 칼륨, 칼슘, O. 주기율표, 주기율표.
주기율표 화학의 내비게이션, 성질과 특성에 따라 원소가 정리되어 있죠.
정말?
같은 족 원소들은 물리적, 화학적 성질 비슷하여 성질을 예측할 수 있죠.
와, 재밌네.
왼쪽엔 금속 원소가, 오른쪽에 비금속 원소가. 상온에서 금속 원소는 고체, 비금속 원소들은 기체나 액체.
수소, 헬륨, 리튬, 헬륨, 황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황, 염소, 아르곤, 칼륨, 칼슘, O. 주기율표, 주기율표.
1869년 멘델레예프는 복잡한 원소의 규칙을 찾아내 원자량이 커지는 순서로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 만들었지.
후대 과학자들 연구한 끝에 원자 번호가 커지는 순서대로 배열했고 오늘날의 주기율표 탄생.
수소, 헬륨, 리튬, 헬륨, 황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황, 염소, 아르곤, 칼륨, 칼슘, O. 주기율표, 주기율표.
물질을 분해하고 분해하다 보면 분해되지 않은 기본 성분이 나와. 그것이 바로 원소.
원소.
그것이 바로 원소.
원소.
수소, 산소가 만나 규소, 산소가 만나 나트륨, 염소가 만나 소금과 탄산이 만나
물이 되고, 유리 되고, 소금 되고, 치약 되고.
서로 다른 두 가지 물질 섞여 또 다른 물질이 돼. 서로 다른 두 가지 물질 섞여 또 다른 물질이 돼.
신기한 화학의 세계. 수소, 헬륨, 리튬, 헬륨, 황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황, 염소, 아르곤, 칼륨, 칼슘, O. 주기율표, 주기율표. 수소, 헬륨, 리튬, 헬륨, 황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황, 염소, 아르곤, 칼륨, 칼슘, O. 주기율표, 주기율표.